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나요? 친해지고 싶은 상대 혹은 애정하는 상대가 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자존감이 바닥을 친 경험, 네, 저 역시 있었는데요. 제가 효과 본 이를 극복하는 방법 3가지 소개해드릴게요. 채널 고정. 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살다 보면 애석하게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 돌이켜보면 저의 첫 시작은 초등학교 5학년 때였습니다. 내가 친해지고 싶어 했던 친구가 나보다 다른 친구를 더 좋아하더라고요. 노력을 했는데 그 친구는 나 말고 다른 친구를 더 좋아하는 것을 보면서 참 마음 아팠었는데요. 살다 보면 이런 일은 계속됩니다. 그럴 때 좌절보단 다음에 3가지 마인드셋으로 살아가면요, 떨어진 자존감을 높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 3가지 방법으로 자존감을 지키며 살아가는데요. 먼저 첫 번째입니다. 1. 수용, 주파수 이론. 먼저 마음이 아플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 수용입니다. 상대의 마음과 나의 마음을요. 먼저 상대가 나를 안 좋아하는구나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돼요. 그 다음은 나의 마음입니다. 내가 마음이 아프구나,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아서 좌절하는구나, 이렇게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죠. 살다 보니까요, 아니 내가 마음에 드는데 지금 바빠서 그런 걸 거야, 나는 기분 나쁘지 않아, 이렇게 상대와 나의 마음을 부정하는 것보다는요, 나를 안 좋아하는구나, 차이니까 마음이 아프네, 이렇게 수용하는 것으로부터 모든 치유와 성장이 시작되더라고요. 왜 슬플 때 실컷 울고 나면 마음이 후련해진 적 있으시죠? 카타르시스를 느낍니다. 그러니 슬프면 울고 화가 나면 화도 내면서 나의 감정을 직면하고 표출하세요. 단 타인에게 피해를 주거나 흑역사가 남는 방법이 아닌 나만의 공간에서 하셔야 됩니다. 저는 모르는 사람들이 가득 찬 버스의 맨 뒷좌석에서 창가를 보면서 음속으로 울면서 집에 온 적이 있습니다. 타인에게 피해가 가지 않으면요, 사람들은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그러니 내 감정을 먼저 직면하세요. 그 다음으로 이걸 해주시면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일을 줄이실 수 있는데요. 주파수 이론이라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왜 라디오 주파수가 안 맞으면 찌지직 소리가 나잖아요. 내가 부족해서 혹은 상대가 모나서라고 생각하기보단 우리가 주파수가 맞지 않아서 어긋나는구나 라고 생각해보는 것이죠. 반대로 생각해보시면 좋습니다. 나 역시 누군가 나를 좋아한다 해서 그 사람이 반드시 좋아지진 않았던 경험이 있잖아요. 상대라고 해서 나를 무조건 좋아해야 될 이유는 없는 것이죠. 이럴 땐 파워 F이시더라도요, T처럼 두뇌를 활성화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마음을 직면하셨다면 해야 될 일 두 번째입니다. 2. 승화, 배우기. 좋았다면 추억이고 안 좋았다면 경험이다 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 마음이 좋지 못한 상황이라면 경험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저는 경험이 귀한 자산과도 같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배움 때문입니다. 경험을 통해 깨달음이 있다면 성장의 자양분이 되거든요. 그러니 누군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이를 승화해보세요. 배움으로요. 이 배움에 포커스를 맞추는 순간 아픔보다 성장에 포커스가 맞춰집니다. 덜 힘듭니다. 이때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배워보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 나 자신입니다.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 단순히 주파수의 문제도 있지만요. 나의 실수나 부족한 면 때문일 수도 있어요. 이럴 때 이를 자책하고 늪으로 들어가기보다는요. 실수가 있었다면 반복하지 않기 위한 개선책에 집중을 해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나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를 아프지만 객관화해보는 거죠. 좋은 사람을 놓치지 않기 위해 앞으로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미래지향적으로 생각해보는 겁니다. 상대가 나를 싫어하게 만든 과거는 타임머신을 타지 않으면 못 들어가죠. 그러니 미래에는, 앞으로는 내가 어떤 면을 고쳐야겠다 혹은 더 개발해야겠다 생각해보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PD라는 직업 특성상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었습니다. 멋진 사람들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내 마음만큼 나와 친해지고 싶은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럴 땐 마음이 참 아픕니다. 그럼 나의 어떤 성격적인 측면, 능력적인 측면을 개발해야 될지 고민을 하는 편입니다. 어쩌면 나의 성격 중 적극성이 부족해 상대가 내 마음을 몰랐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할 말을 하는 나의 성격이 나를 잘 모르는 상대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성격적으로 수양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정말 감사하게도 이렇게 저를 찾아주시는 희릿들이 60만이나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도 한참 부족하지만 10년 전 20대 중반의 저에 비하면요. 지금의 저는 조금 더 많이 성장했습니다. 그러니 아픔을 통해 배우고 나를 발전시켜보세요. 건강하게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요. 상대에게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피드백을 나에게 했던 상대를 이해해보는 방법인데요. 상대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이해하거나 대화를 통해 답을 찾아보는 겁니다. 혹은 사람의 심리에 대해 공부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보편적인 인간의 심리를 알아두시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는 게 더 나은지를 알 수 있거든요. 제가 심리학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도 이런 계기들 덕분이었습니다. 나 그리고 상대로부터 배워보세요. 피할 수 없다면 배우자 기억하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때 아픈 마음을 건강하게 극복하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 3. 개발, 주연되기. 마지막은 행동할 차례입니다. 개인적으로 이 3번을 통해서 어려운 시간을 빨리 극복할 수 있었는데요. 나의 성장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고 몰입을 하는 시간들을 통해 부정적인 감정을 잊을 수 있었거든요. 내가 어떤 사람과 친해지고 싶은지 혹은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대략적인 경험을 통해 타입을 알았다면요. 내가 좋아하는 성향의 사람들이 좋아할 법한 사람으로 나를 성장시켜 두는 것입니다. 혹은 누군가에게 거절을 당해도 흔들리지 않는 성숙하고 단단한 멘탈을 갖출 나를 만들어두는 겁니다. 그렇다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나를 좋아할 확률이요. 사람은 누구나 자신감 있고 자존감이 높고 멋진 사람에게 끌리기 마련이니까요. 그러니 나의 멋짐 지수를 높이기 위해 몰입의 시간을 가져보는 겁니다. 내가 못하는 것들 중 바꿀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요, 이를 극복해보시는 것도 방법이고요. 잘하는 것이 있다면 더 집중해서 이걸 강점으로 만들어 매력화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요즘은 배우고자 하면 온오프라인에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강좌나 모임도 많더라고요. 저 때는 조금 폐쇄적이긴 했는데 부럽습니다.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다면요, 운동하세요. 운동은 가장 좋은 극복법입니다. 운동은 건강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죠. 게다가 운동을 하면 사람을 기분 좋게 하는 호르몬인 도파민, 아드레날린이 분비됩니다. 이렇게 건강하게 몸을 가꾸면 다시 일어날 정신적인 에너지까지 생기더라고요. 혹은 자격증과 같은 목표를 세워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우선 몇 달 뒤에 시험 응시 결제를 먼저 해놓으세요. 그러면 발등에 불이 떨어졌기 때문에 목표를 위해서 집중하고 달리게 됩니다. 사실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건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내 세상에선 내가 주인공이지만요, 상대의 세상에선 상대가 주인공이니 내가 조연인 건 당연하지요. 그래서 반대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상대의 인생의 드라마에서 나는 원래 조연이다. 또 다른 주연이 되는 일은 원래 어렵고 특별한 일이다 라고요. 배우들도 주연을 따려면 몇천 대 몇만 대 일의 경쟁을 뚫어야 되죠. 이를 위해서 피나는 노력을 합니다. 관계도 마찬가지겠죠. 누군가의 삶이라는 영화에 내가 주연이 되려면 미친 듯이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함께하고 싶은 영화에 누군가의 삶에 주연이 될 자격을 갖춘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렇게 주연이 되었을 때 그 행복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만약 이게 조금 수동적인 관점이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요, 반대로 나라는 영화에 내가 마음에 드는 배우를 캐스팅하려면 엄청난 개런티를 지불할 수 있는 투자를 받거나 top tier 감독이 되는 것처럼 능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능력을 갖춘다라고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능력 있는 감독이 좋은 시나리오가 원하는 배우를 캐스팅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처럼요. 물론 이렇게 다 갖춰놨는데도 배우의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 출연을 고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땐 시나리오가 좋고 연출이 훌륭하다면요, 그 배우는 아니지만 또 다른 좋은 배우를 캐스팅할 수 있죠. 인연도 마찬가지란 생각이 듭니다. 내가 훌륭한 사람으로서의 조건을 갖췄다면요, 내가 좋은 인연을 만날 자격이 된다면 언젠가는 맞는 배우, 언젠가는 맞는 인연, 파트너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을 때 떨어진 자존감을 극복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하면 1. 수용, 주파수 이론. 2. 승화, 배우기. 3. 개발, 주연되기. 저와 친숙한 라디오로 마지막 이야기를 해보면요. 주파수가 센 라디오 방송국들은 어디서나 잘 잡힙니다. 반대로 송출이 약하면 지역을 벗어나면 주파수가 잘 안 잡히는데요. 나라는 사람의 주파수가 강력하면 그만큼 좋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될 확률이 높아지니 맞는 사람을 찾을 확률도 높아질 겁니다. 그러니 좋은 사람을 찾지 못해 고민이시라면요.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면 나의 주파수를 더욱 강력하게 만드는 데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다양한 곳에서 나를 알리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를 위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도록 도움되는 영상들 앞으로도 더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